그런데 그 수익이 지금 절반으로 뚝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자, 두 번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전월세 연장에 대한 얘기인데요. 세입자가 요구하면 2년 더 갱신하겠다. 즉 전월세 계약 갱신 청구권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지난번 별별수다에서는 공인중개사에게 지나치게 책임을 부과하는 신고제에 관련된 전월세 신고 의무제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렸었는데요. 자, 오늘은 또 추가적으로 전월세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부와 여당이 전월세 계약갱신 청구권 도입을 추진하기로 합의를 마쳤다고 합니다. 일단 상가임대차보호법에서는 이 전월세 계약갱신 청구권이라, 월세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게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거를 주거용에도 적용하겠다라는 건데, 결국은 세입자 입장에선 최대 4년까지 거주할 수 있는 혜택이 생긴 거는 사실입니다. 이게 추진은 언제 하느냐? 이번 정기국회에서 관련 법제 개편을 추진하겠다라는 거고, 네, 하겠대요.
아, 이번에 한대요?
그리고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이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일단 내용은 그렇습니다만 우리가 또 이번에 특별하게 나눌 쟁점을 보면 이렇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쟁점들이 있는데요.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위한 전월세 계약갱신 청구권은 필수다 라는 얘기가 있고요. 오히려 계약갱신을 하게 해줌으로 인해 임대인들이 임대료를 큰 폭으로 올릴 가능성이 있다. 자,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집주인의 재산권을 지나치게 침해하는 행위다 라는 세 가지 얘기가 지금 팽팽하게 기사에서 맞서고 있는데, 자, 소장님이 생각하실 때는 어떻게 보세요? 과연 전월세 계약갱신 청구권이 시행이 되면 세입자의 주거 안정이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지지 않나요?
어떻게?
일단은 오래 살 수 있잖아. 이번 계약된 가격으로 4년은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그게 내 선택권이 있는 거 아니야.
네. 음.
2년 살고, 이게 지금 얘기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2년, 2년에서 4년 한 번 갱신 청구할 수 있게끔 할 거냐.
네. 네.
아예 그냥 기본 기간을 3년으로 늘려서 계약하면 6개월 계약했어도 3년을 주장할 수 있게끔.
음. 음.
지금은 2년을 주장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최소 기간을 3년을 주장할 수 있게끔 하면서 한 번 더 갱신하면 6년이 되잖아요.
네. 음. 그렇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할 거냐.
음.
뭐 이제 그런 얘기도 있는 기사를 봤어요. 근데 일단 이 기사에서는 4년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럼 내가 임차인 입장이면 계약은 몇 년 할래요?
음. 네네. 음.
임대인이 그러면 2년이요.
음. 그렇죠.
2년 하고, 아, 1년이 하고 뭐 2년 이제 하면 돼.
아, 1년이요. 그렇지. 2년 주장하면 되지.
저 2년 살래요 하고, 그 다음에 갱신 청구할 때, 아니야.
응.
근데 1년 하면 갱신 청구할 때 2년밖에 안 되지 않나?
아니요.
아니야, 그건 아닌가?
2년까지 인정이 되고.
자, 일단은 확실한 부분 그거는 조금 쟁점 잘 좀 확인 필요한 거니까. 뭐 4년 살면 되는 거니까. 그럼 나는 임차인 입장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금액에서 뭐 임대 금액 자체가 제한적으로만 올라갈 거고, 뭐 그 금액에서 일단 이 집에서 이사 안 가고 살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 우리 큰애가 고등학교 갔는데 이 동네에서 중간에 고2 때 이사 가면 이거 뭐 올려달라고 하면 머리 아프고 안 되니까 4년은 버텨야 돼.
그렇죠.
뭐 중학교를 갔는데 여기서 이 중학교 보낼 때까지 있어야 돼. 그럴 때는 뭐 안정적으로 갈 수 있잖아요. 좋을 거다.
4년까지.
예, 필요하다. 아, 필요하다라기보다는 세입자한테는 기여하게 된다.
필요한 세입자 주거 안정에 기여하게 될 것이다.
당연히 기여되겠죠.
음. 자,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조금 다른 생각도 있어요. 물론 4년이라는 기간까지는 주거 안정을 추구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문제는 4년 이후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 못 따라갈 것 같아요. 4년 이후에 임대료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부분들에 대해 지금 왜 그러냐면요. 그 계약갱신 청구권 도입과 동시에 전세금 인상률을 5%로 제한하겠다라는 얘기가 또 논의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좋아요. 5% 인상을 해줬다고 쳐. 그리고 뭐 역전세난이 아니라고 하면 사실 어느 정도 임대료를 인상해 주면서 계약 갱신을 계속 할 수 있잖아요. 지금도 할 수 있죠.
지금도 할 수 있죠.
다시 계약하면 되는 거니까.
재계약 임대인도 괜히 중개수수료 더 내고 다른 세입자 놓기보다는 계속 사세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뭐 이게 더 편하긴 하지.
그러니까 그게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어떻게 보면 되게 기분 나쁜 이 정책이에요.
예.
세입자를 마치 위해주는 척 했지만 궁극에는 2년 위해주는 거지. 2년. 궁극적으로는 전월세 시장은 실수요자 시장이잖아요. 시장 논리에 굉장히 철저하게 움직이는 시장인데 그 기간을 2년 늦춘다고 해서 과연 세입자의 주거 안정이 영원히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아니다.
아, 영원히 이루어지는 게 어딨어. 그 4년이라도 봐주자 그런 거죠. 그리고 4년 뒤에 법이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음.
4년 살았어. 그럼 4년 뒤에 바로 나가는 건 아니잖아. 아유, 이제 임대료는 좀 우리 정상화해서 다시 재계약하시려면 계세요. 임대인 입장에서도 그렇게 하겠지 뭐.
그렇지. 대신 전월세 상승 가격은 엄청나게 올라가겠지, 임대료는.
그걸 왜 걱정해줘. 그거는 <laughs> 어차피 이걸 하나 안 하나 그건 올라가는 거는 마찬가지. 그 사람이 더 부담해야 되는 임차인이라고 하는 건 시장 가격에 결정하는 건데 2년이라도 많이 안 올려주고 뭐 계속 그 안에서 거주할 수 있으면 해피한 거지.
아, 그건 선거 끝난 다음에? 음, 음,
그걸 뭘 걱정해줘요.
음. 걱정해야지.
그러니까 저는 철저하게 임차인을 보호해줄 수 있는 정책이긴 할 것 같아요.
얘가,
근데 우려가 되는 건 그거죠.
음,
이게 제도가 도입되는 시점에 갑자기 확 급등하면 어떡하냐.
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우려들이 되게 많은데 그 얘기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음,
저는 그 시절을 안 살아봐서 예를 들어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처음 나오던 시절에 이게 이제 2년을 강제하게끔 하는 내용이 되던 시절에 갑자기 전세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다.
음,
이제 그런 상황이 지금 시점에 다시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전세 3억 하던 게 갑자기 이거 되면 5억으로 튀어갈 수 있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도입하는 건 조심해야 된다.
음.
이 얘기가 거의 한 10년 나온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음.
이 전월세, 이 계약갱신 청구권 얘기가 비단 지금 정부에서 얘기 처음 나온 게 아니라 계속 있었는데 얘기가 나올 때마다 도입되면 전세 가격이 갑자기 몇 년치 급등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조심해서 도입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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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심해서 도입해야 됩니다. 얘기가 계속 있어 왔어요.
그렇죠. 그게 또 이따 또 나와.
자,
네.
근데
<clears throat>
과연 이번 텀에 이게 지금 요번에 이제 국회에서 논의하겠다는 거잖아요.
음. 네, 하겠다는 거예요.
공약이고 만약에 통과가 되면 이제 시행을 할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진짜 폭등할 거냐? 전세 가격이, 그러니까 이 기대 수익, 기대 임대료, 내가 앞으로 재계약을 할 때 올려받을 임대료를 못 받는 부분까지도 이번에 한꺼번에 올려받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임대인들이 호가를 높여서 전세를 내놓을 때 물건들이 다 그렇게 높게 나오면 시장이 받아줄 거냐, 안 받아줄 거냐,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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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별로 받아주는 시장이 있을 것이고 못 받아주는 시장이 있겠죠.
예.
그러니까 지역별로 적용이 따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매우 제한적으로 임대가격은 올라갈 것이다 라는 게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 문제에 있어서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모르겠다였어요.
음. 음.
왜냐하면 전세 가격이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사람들마다 의견이 다르고 그렇잖아요.
모르는 거니까. 음.
근데 이게 시행 시점이 언제냐가 되게 중요한 변수입니다.
음.
예, 예를 들자면 올 가을에는, 올 하반기부터는 입주 물량, 당장 지금 9월부터 입주 물량들이 서울에 많아요.
네.
예, 지금 뭐 강동구, 동대문구, 성북구, 뭐 서울 인근에 있는 지역 같은 경우도 지축지구 입주 시작하죠.
음. 음. 네.
향동지구 입주 있죠.
음.
그러니까 서울 동남권 뭐 등등, 강남은 별로 없지만 서울 안에서 입주 물량들이 내년 상반기까지 좀 있거든요.
있죠.
공급이 이렇게 있는 시점에서는, 그러니까 입주 물량이 있는 시점에서는 이런 규제, 이런 어떤 제도가 시행이 돼도 뭐 집주인이 3억 살다가 나는 안 되겠으니까 재계약 하실 거면, 요번에 계약하실 거면 5억 주세요라고 하면 임차인이 다른 데 집 찾아보다가 물건이 5억짜리 집 이거밖에 없으면 할 수밖에 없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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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4억 8천이면 제가 할게요.
없겠죠. 음.
되겠죠. 근데 입주하는 집 3억 해도 물건 있어.
음.
아이고 4억 8천에 많이, 5억에 많이 놓으세요 하고 그 집 가겠지. 근데 그 물량이 없는 상태에서는 임대인의 막 목소리가 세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겠지. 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이번에 입법이 되면 시행 시점 자체가 언제냐.
음. 음.
만약에 시행 시점이 2021년인데 그때 서울 안에 입주 물량이 굉장히 부족하다.
음. 음.
수도권에도 입주 물량이 부족하다 라고 하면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그때 물량이 많은 시절에, 입주 물량이 되게 많은 시절에 이게 시행이 되면 아유, 많이 비싸게 놓으세요. <laughs> 임차인들은 그렇게 회피하며 싼 집을 찾아 도망갈 수 있겠죠. 그래서 물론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지역에는 입주 물량이 너무 없어. 근데 나는 학교 애들 여기서 계속 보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전세자금 대출 많이 받아서라도 있어야 돼라고 하면 높아지는 거고 국지적으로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서 이 지금 전월세 연장 관련해서, 그러니까 계약갱신 청구권 관련해서는 시행되는 시점이 언제냐, 시행되는 시점에 입주 물량이 많을 거냐 적을 거냐가 굉장히 크게 작동할 거다.
<clears throat>
이 이슈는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도 마찬가지죠. 동일하게 적용이 될 테니까. 부산 같은 경우도 입주 물량이 적지 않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올린다고 하더라도 쉽게 못 올릴 거고, 예, 뭐 이제 입주 물량이 부족한 지역들 같은 경우는 갑자기 입주 물량이 부족한 지역들은 이제 뭐 전세를 많이 올린다고 하더라도 뭐 받아 먹어주면서, 그러면 이제 그런 데는 매매가에도 영향을 끼치겠죠.
그러겠죠.
전세를 확 올리면 소위 말하는 갭 투자하기 편해지는 시장이 오니까, 예, 이거 자체가 지역에 따라서 굉장히 큰 변수로 투자 관점에서 뭐 임대 가격 관점에서도 변수로 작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 집주인의 재산권을 지나치게 침해하는 행위 아니냐라는 얘기가 또 있는데 필요한 일일까요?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위해 집주인 재산권 행위 제한을 하는 것은 필요한 일이에요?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
<laughs> 왜 또?
저는 사실 시장주의자고 이런 어떤 규제가 가급적이면 적은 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게 근데 또 약간 조금 저는 자본주의가 붕괴할 것 같거든요.
그럼 하면 안 되겠네.
<laughs> 붕괴할 것 같다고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 이게 너무 이 양극화가 심해져요.
<laughs> 아, 얘기가 또 이상한 데로 가, 왜. 예.
지금도 소득의 양극화도 계속 심해지고 있고 돈 못 버는 사람은 못 벌고, 그러니까 이 외곽으로 가는, 그러니까 사회에서 소외되는 사람들 계속 소외되고 있고 돈 잘 버는 사람은 잘 벌고 이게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이게 교육 문제도 포함해서 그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교육도 차별화가 되고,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개천에서 용나기가 되게 힘든 구조가 지금 점차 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외국의 서구의 선진국들도 이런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 소외된 사람들의 불만, 중산층에서 서민으로 내리고 서민, 이 사람들이 언젠가 폭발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저는 <laughs> 자본주의가 붕괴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전쟁이 나거나 예를 들자면 다른 형태의 뭔가 이 갈등 문제가 터질 수 있을 만한 그런 위험이 있다고 생각해요.
폭발하면 어떻게 시민혁명? <laughs> 뭐 이런 거? <clears throat>
근데 자, 이런 제도가 뭐냐면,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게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친자본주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만, 그런 폭발이 생기면 그런 갈등이 아주 폭발하는 그런 게 생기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안정을 해줄 수 있을 만한 복지 차원의 또는 제 가치관에 반하는 제도이지만 어느 정도 제도적 장치가 이 배려 계층을 위해서 작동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고, 예, 필요하다면 사실 저는 더 큰 어떤 <laughs> 가치를 위해서 이런 부분은 희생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필요하다.
그러니까 수용해야 되는 거. 나는 제가 희망하진 않지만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고민해서 내놓는 거에 대해서 하라고 하면 수용하고 따라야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사실 요 정도 선까지는 감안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사안에 따라서 이건 말도 안 돼가 있겠지만 뭐 이 정도까지는 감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4년까지?
왜냐하면 4년 동안 전세 하나도 임대가격 한 번도 못, 6년, 8년도 못 올려봤는데, 예, 시기에 따라서 물량들 나오면 이게 의도적으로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고 그런 사례들이 되게 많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지나치게 침해 시기에 따라서 그냥 2년 조금 덜 싸게 놓고 있다 2년 뒤에 많이 받으시면 되는, 그렇게 네가 손해를 많이 봤냐? 그러면 그냥 뭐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제 느낌은 그 정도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얘기를 정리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이 법이 계약갱신 청구권 제도가 도입이 되더라도 이 청구권에 의해서 피해를 보는 것은 전세가격이 급등한 일부 지역에만 해당되는 내용이고 나머지 지역에는 해당이 안 되는 내용이니 이 전세가격이 일부 급등하는 지역들에 대한 이러한 적용 정도는 해도 된다. 할 수 있다. 왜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네요.
아니, 그 정책에 대한 책임은 하는 분들이 져야지. 뭐 내가 해도 된다 안 된다를 판단할 부분 아니고 그렇게 나타날 수 있는 부분도 조금 예상을 해서 <clears throat> 조금 시행하는 시점이라는 것들을 만약에 서울 수도권 시장 불안 뭐 이런 게 목적이면 잘 고려해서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뭐 그 정도 의견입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예. 저는 임대가격이 폭등하는 거 바라지 않아요. 예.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꺼낸 또 다른 목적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2년에 한 번 임대차가 손바뀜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결국은 부동산 중개업소도 먹고 살 거거든요. 근데 이게 4년이 돼버리면요, 어떤 결론이 나오게 되냐면 여러분이 그동안 흔하게 볼 수 있었던 부동산 중개업소들이 문을 닫아야 됩니다. 네, 심각한 상황입니다. 전체 매출액, 부동산 중개업소의 전체 매출액의 약 70%가 임대차에 의한 소득으로 구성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보다 더 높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수익이 지금 절반으로 뚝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결국은 기존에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죽겠다고 하는 중개업계는 전체적인 매출이 예년에 비해 절반으로 뚝 떨어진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인데 왜 굳이 왜 굳이 이런 걸 또 해가지고 또 힘들게 하나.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아쉬움이 있어요.
음.
아쉬움이 있다는 게 이게 사실 밥그릇 놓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 비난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음.
그죠? 이 밥그릇이 달려있는 문제가 맞습니다.
음. 음.
항상 이제 이게 패키지로 나오는 문제입니다.
음.
중개업 힘들고 이삿집 센터 힘들고 <laughs> 그다음에 인테리어, 예, 그렇죠.
이삿짐 힘들고 도배, 장판, 시설, 인테리어 다.
다 힘들어서 내수 경기를 아주 안 좋게 할 거다.
네.
이런 얘기가 이 계약갱신 청구권 얘기 나오면 세트로 나왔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 아쉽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뭐냐면 이제 우리가 빅데이터 시대에 왔으니까 좀 통계라든가 납득할 만한 수치로 설득할 수 있을 만한 그 자료가 갖춰지면 좋겠어요.
음. 음. <laughs> 네. 네.
예를 들자면
뭐에 대해서?
저희 아파트에도 이삿짐이 오고 가는 집들이 보이지만 매일 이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도 계약갱신 청구권이 없는 시점에서도 사람들은 계속 이사를 해요.
음. 음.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2년만 살고 이사 가기도 하지만 4년, 6년, 8년, 10년 사는 임차인들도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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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재계약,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협의해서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음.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1+1, 그러니까 계약갱신 청구권이 된다라고 해서 임차인은 무조건 4년 이상 거주할 것이냐?
음. 음. 음.
그렇진 않을 수 있잖아요. 사실 저는 임차인이 <laughs> 오래 거주해 줬으면 좋겠는 집을 갖고 있기도 해요.
그렇죠.
세입자가 전화 오면 아, 나간다고 할까 겁나.
음.
그러니까 좋은 집 나쁜 집 그런 차이가 있겠지만 그냥 같은 임차인이 오래 살았으면 좋겠는 집도 있거든요.
음.
재개발 구역의 집은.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런 자료가 어느 정도 있으면 정말로 이게 정말로 그렇게 손해가 많이 발생되는 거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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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에 영향을 미치느냐?
자, 만약에 손해가 발생되는 게 나타나.
네.
발생되는 게 나타나. 그럼 뭘 할 수 있어요? 그 자료 가지고 중개수수료를 바꿔달라 그래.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기본적으로 이게 돼야 되는데 수입이 이렇게 감소하는 영향을 끼치니까 그에 따른 이런 부분도 지금 뭐 0.3으로 낮추고 뭐 이런 게 그냥 하라면 까라면 까 새끼야 뭐 이건 건데 받아들일 수밖에 이런 그런 거잖아요.
아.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통계나 이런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고 감소가 생기니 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그런
<laughs> 네.
근거로서 싸워야지.
음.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근거로서 이렇게 되면 이 지금 제도가 작동하게 되면 우리의 수입이 이만큼 감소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음.
이런 통계에 따라서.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수익 감소분을 이런 수수료 이런 걸로 우리 2년에 한번 임대 놓을 거 4년에 한번 놓으니까 수수료 2배 올려주세요.
음. 음. 음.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 2배까지가 아니라고 하면 이 정도 선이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음.
그런 식으로
음.
어떤 프로파간다? 뭐라고 해야 돼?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자, <clears throat> 이 얘기에 기조를 잃어야 될 부분은 이거예요.
선봉장이 나왔으면 좋겠다. 예. 예.
지금 부동산 중개업소 개업률보다 폐업률이 더 높다. 현재도. <laughs> 네, 현재도 더 높다. 일단 이걸 기반으로 생각해 보면 <laughs> 굳이 뭐 빅데이터까지 없어도 개업 폐업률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매출에 대한 것도 요새 다 신고해요. 다 신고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아, 매출이 아니라 계약 건수가 얼마나, 지금 실제로 계약 건수가 줄어들 걸 우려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약 건수가 실제로 이렇게 둔다, 줄어들지 않는다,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그렇죠. 계약 건수가 줄어도 기본적으로는 생활권만 보장이 되면 되지. 그런데 계약 건수도 생활권도 보장이 안 되는데 계약 건수도 주니까 문제라고 하는 거죠. 네, 물론 뭐 그렇게 얘기해도 돼요. 네, 제 맘이니까. 네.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전월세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논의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지역들은 혜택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어떤 지역들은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이런 부분들이 모두가 더불어 함께 잘 살기 위한 꼭, 꼭 필요한 정상적인 기능만 해주기를 바라면서 어떤 형태로 입법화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캘리포니아주는 임대료 상한제 한대요. 통과됐어.
아, 그래요?
네, 5% 이내로. 그래서 이게 이런, 아직 지금 우리나라 전월세 상한제는 아직 안 됐잖아요. 지금 이런 움직임이 비단 우리나라에서만의 움직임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입자에 대한, 그러니까 이 부의 양극화 문제가 다른 나라들도 심각하고 그거로 통해서 거주권이 박탈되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나오면서 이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이런 제도들이 다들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거주권 이게 보호 박탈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이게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안 할 건데 하자면, 짧게 얘기하자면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은요, 전세자금 대출해줘서 그래요. <clears throat> 이거 자꾸 엄한 대로 자꾸 화살을 돌리는데.
자,
<laughs> 네.
넘기고 다음 거 가는 걸로.
오케이.
예.
자.